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카인 TV의 크루 리더 카인입니다. 예, 오늘은 예, 제가 예, 나혼자만 레벨업 모드로가던데요자 예, 일단 오늘의 미션은 자 오늘의 미션은 이제 그 성질처럼 이제 그 S급 헌터가 되는 게제 예, 그겁니다. 이번 콘텐츠 미션입니다 게 비슷한 게. 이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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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, 잠깐만. 잠깐만, 이것도? 오, 여러분들, 어, 직 그, 뭐야? 이거, 이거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뭐, 아니! 어, 여러분들 좀 극장에 죽었는데요? 자어 아, 일단 극장에 죽었는데 음 그냥 간단하게 준비하고 끝내겠네요 오늘 저그 다를 거 없이. 자 일단은 이 나온자르 레벨업에는 예, 나온 레벨 나왔던 모든 무기들이 예 구현돼 있으며 여기에 성지인우 그리고 오크킹 어 일단 성지인우 끔진우. 성지인우를 선하면. 나 송진우, 이렇게, 이렇게 공격을 하는 순간, 이렇게 피해버리더라고요. 어, 근데, 방금 전에 제가 뭘 죽었는지 모르겠지만, 어, 그리 여러분들, 예, 당분간은 이제, 그, 뭔가 쉐이커들끼리, 이제, 세강 쉐이커들끼리, 이제, 나오게 만드는, 예, 그런 PVP를 할 거고요. 그, 네, 오크킨. 홍진우? 뭐, 거로 그림자 홍진야나 아니지? 이땜볼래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의 M 예, 특징 뭐뭐뭐뭐 뭐, 여러 가지가 뭐 있고요. 나온래 무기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아무거나 꺼내서 예, 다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막막막 막, 막, 막 엄청 쎄것 같은데. 뭐냐 이거 엄청 느린데? 오! 아이, 거 음, 음, 응? 네? 아, 나 무슨 마법이 당한 거지? 아무튼 요즘 엄청 그 유명한 그나 혼자만 레벨업 모두 그 나혼 레벨이 엄청 유명하죠. 이제 일본 애니메이션으로 나와가지고 엄청 유명해졌는데 당분간은 진짜 흥진우랑 그 고조사포르랑 예 네, 고조 사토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네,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